안녕하세요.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신명기 삼 장입니다. 신명기 삼 장도 모세의 설교의 첫 번째 설교인데 과거를 회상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바산 정복이라고 어, 그렇게 세웠는데요. 이 동편에, 가나안 땅 동편에 있는 바산을 정복하는 아, 이야기입니다. 아, 뿐만 아니라 어, 이제 그 바산을 정복하고 나서 어, 정복 이야기뿐만 아니라 동편 땅을 이제 정복한 땅을 나누어주는, 기업으로 나누어주는 그와 같은 이야기가 있고, 또 여호수아를 격려합니다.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여호수아를 격려하고, 그 다음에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모세가 하나님께 간청을 해요. 모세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 삼 장이 그렇습니다. 좀 나도 가나안 땅에 건너가게 해주십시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거부하시십니다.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쭉 읽으면 이해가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과거를 회상하면서 미래에 하나님께 순종하자 하는 그런 목적으로 과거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바산 정복입니다. 자, 일 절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자, 이제 에, 그 바산으로 올라가게 됐지요. 어, 그, 어, 이제 에, 헤스본을 치고 점령한 다음에 올라가서 바산으로 올라갔다 그 말입니다. 옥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이제 옥이요, 거느리고 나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야, 이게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이 사람들을 대적하고 내려오다니요. 망하려고 그러는 거죠. 오히려 그 무릎을 꿇고 어, 같이 협력을 하고 협조를 하고 이러면 살 텐데 말이에요. 바산왕 옥이 자기 힘을 가지고 이렇게 대적하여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힘을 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죠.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랍니다. 바산왕 옥을요. 이게 벌써요, 어, 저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 이미 다 끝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근데 회상하면서 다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너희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여기에서 문제가 됩니다. 항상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요, 두려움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 또 하나님이 함께함을 모르면 두려워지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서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야, 똑같이 점령하고 이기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이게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했다.
이런 게 너무 비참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있습니까? 이들을 왜 다 죽였을까요? 죽인 이유는요, 레위기 십팔 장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그 한 사람도 남기지 말라 그랬는데, 이 이제 근친상간 금지. 이게, 이게요, 좀 비참, 이게 좀 너무 이야기하기도 좀 쑥스러워요. 예? 그 금지해래요. 또 자녀를 공양하는 거, 자녀를 봉양, 공양이하고 봉양, <laughs> 이거 오타네요. 자녀를 봉양하는 거 금지했습니다. 이 공양하고 봉양하고 이건 뜻이 다른데 공양으로 돼 있어. 봉양입니다. 봉양. 자녀를 봉양, 이 신에게 바치는 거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 동성애를 금지합니다. 이십삼 절에 수간을 금지합니다. 짐승과 성교제하는 거, 이런 거 금지하는, 이런 사람들은 죽이라 그랬어요. 이게요, 이게 왜 레위기 이십팔 장과 십팔 장 같은 이런 죽일 일들을 기록을 하느냐 하면, 이게 앞으로 어, 조심해라가 아닙니다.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레위기 십팔 장 이십오 절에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해내느니라. 제가 오른쪽에 써놨죠. 어, 그 땅까지도 저주를 받는 거예요. 이 정도로요, 그 한 사람도 남기지 말라 이 말은 우연히 그러는 거 아닙니다. 이런, 이런 악한, 음, 악이 그 땅에 만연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뿐만 아니고요, 이런 우상들을 섬겼어요. 예? 어, 이 몰렉입니다. 몰렉. 몰렉 신을 이래 섬기고, 또 느보 신을 이렇게 섬기고, 또 이제 다곤 신입니다. 다곤 신을 섬기고, 이런 거 들어보셨죠, 여러분? 이 블레셋에서 섬겼던데 주변 나라들이 이런 신들을 섬기고 있었어요. 근데 바알 신을 섬기고 말이에요. 이게 이스라엘들이 아세라 신입니다. 이게 아세라 신을 섬기고, 또 아스타롯을 섬기고, 이러는 일들이, 이? 이런, 이런 신들을 이렇게 섬기는 거예요. 이런 신들을 바알을 섬기고, 어, 다곤을 섬기고, 느보 신을 섬기고, 그모스, 몰렉이라는 이런 신을 섬기고, 이런 일들을 이, 이들이 하기 때문에 죽여라는 거예요. 근친상간을 하고, 막 우상숭배를 하고, 자녀들을 봉양을 하고, 자녀들을 어떻게 귀신한테 바칩니까? 죽여가지고 말이에요. 그런 동성애를 하고, 막 수간을 하고 이러니까 이들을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죽여라 이러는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 아니, 아니었느니라. 우리가 잘못 보면 우리가 뭐 사랑이 없고 이렇게 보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이야 너무너무 극도로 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겁니다. 에? 참고로 제가 말씀드렸고요. 사 절 이하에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옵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니라. 이게 굉장히 많은 그 성을, 어, 육십, 그 성이 육십이니 그래서 육십 성읍을 이 바산에서 빼앗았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우상숭배하고 이러는 자들을 다 죽이고, 우리가 이런 걸 잘 모르면요, 막 다 죽이면 하나님이 사랑이 없는 하나님, 뭐 괜히 이들이 여기서 잘 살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괜히 쳐들어와 가지고 막 쫓아내고 막 이렇게 불량배처럼 이렇게 느껴줄 수도 있지만은, 아, 이런 배경들을 볼 때는 하나님께서 이들이 극적으로 극적으로 타락하고, 이들이 하나님을 몰랐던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에? 이게 이제 아브라함 시대 이후로부터 이들이 다 할아버지 이야기들을 듣고 다 그랬던 사람들이 이렇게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 남기지 말고 죽여라 그럽니다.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으로 둘러 있고, 성들이요, 바산에 높은 성이 있고요, 문빗장이 있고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이 없는 고을도 심히 많았다 그랬거든요. 이런 바산, 어마어마한 바산을 하나님께서 붙이셔 다 멸망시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했습니다. 우리가 헤스본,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 멸망시켰으나, 이게 지금 여기도 나오죠. 멸망시키고 멸망시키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렇게 그가 극도로 타락했기 때문에 이들을 완전히 멸종을 시키는 겁니다. 가나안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전부 다 유아까지도 멸망시키고, 이 너무나 비참한 것 같지만 너무너무 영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그래서 팔 절에 그때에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브론 골짜기, 헤르론 골짜기까지, 헤르몬 골짜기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 빼앗았으니, 헤르몬 어, 산을 시돈 사람은 시론이라 부르고 아모리 사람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르데레까지니라. 르바임 족속은 남은 자는 바산 왕 옥뿐, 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요. 이 바산 왕 옥 보세요. 이 바산 왕 옥의 침상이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 아직도 있는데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예? 보통 규빗으로 재면요, 길이가 아홉 규빗이에요. 아홉 규빗이면 우리가 계산하기 좋고 막 그만 열 오십 센티미터라고 했거든요. 한 규빗을. 에, 그러면 아홉 규빗이면 삼 미터 오십입니다. 침대가 그렇게 큰 거예요. 삼 미터 오십. 너비는요, 네 규빗. 너비는 이 미터. 이 미터짜리와 길이, 그 키가 굉장히 컸다는 소리예요. 삼 미터 오십. 거인들. 예? 이, 이 옥이요. 그래서 옛날에는요, 키 큰 사람이 대장입니다. 힘이 좋잖아요, 힘이.
이 정도로 막 사 미터 가까이 되고 이래 보세요. 골리앗처럼 말이에요. 이 골리앗만 거인이었던 게 아닙니다. 골리앗 형제들이 다 거인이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보, 보게 될 거예요. 골리앗만 거인이 아니라 골리앗 형제들도 거인이었고요. 그때 거인들이 살았습니다. 이런 거인들이, 이렇게 큰 거인들이 있었는데 이 거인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바산과 옥을 어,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다 두려워 떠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산인 사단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청산했습니다. 사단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아무데도 없습니다. 굿하고 점치고 사주관상 보고 날 잡고 방향 잡고 부적 갖다 붙이고, 에? 여러분, 이런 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아무데도 없어요. 우리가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귀신이 떠나고 저주가 떠난다. 이걸 알려줘야 된다고요. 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가르쳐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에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어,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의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여러분 이렇게 그, 어, 그렇게 주게, 주었다는 겁니다. 갓 자손에게 열두 지파로 이렇게 나누어 주었답니다. 음, 므낫세와 갓과 루벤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예, 이 산지를 어, 이 빼앗아 가지고 이렇게 주었다는 겁니다. 동편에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어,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 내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다. 이, 이게 이제 옥, 옥의 나라는 므낫세 지파들이 차지했다. 바산은 옛적으로 어, 르바임 땅이라고 어, 부르더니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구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경계까지 아르곱 온 어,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아, 불러오느니라. 그래서 이제 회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오 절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내가 마길에서 길르앗을 주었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을 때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어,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강까지라. 그래서 암몬 자손에서 이그 얍복강 있는 데까지 갓 족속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루벤 족속에게 이렇게 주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런 그 동편에 준 이야기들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 칠십칠 절을 또 아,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그래서 이 땅을 주고 나서 선봉이 되어 건너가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선봉이 되어 건너가겠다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땅을 분배받고 나서, 그죠? 그래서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그래서 성읍을 짓고 가축이 있도록 이렇게 해놓고 이제 건너가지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에, 주신 것, 너희, 여호와께서 너희의 너희의 형제에게 안식을 어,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너희에게 주신 것처럼 너희 형제에게도 이제 서편에 건너가서 하나님이 땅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기업을 이제 땅을 정복하고 나거든 이 말입니다. 너희는 각기 내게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라. 그래서 앞장서서 가, 갔다가 돌아간다는 거예요. 응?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갈 것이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그래서 하나님이 두 왕에게 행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앞으로 내가 갈 때 그렇게 행하겠다고 하는 굉장한 약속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너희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 함께 하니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합니까? 싸우시리라. 야, 이거 붙잡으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요 친히 우리를 위해 싸웁니다. 야, 야, 주님 감사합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 싸운답니다. 이런 받아들이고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어떤 일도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웁니다. 우리의 싸움인데 우리가 고통당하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이 싸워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 이십삼 절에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이제 모세가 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주 여호와께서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어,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어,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능력으로 행하신 어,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까. 구하옵나니 나를 나도 좀 건너가게 해주십시오. 이 말이에요. 아, 내가 건너가고 하고 내가 그들과 싸우겠다 그러니까 어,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되. 예? 이렇게 기도했는데 여호와께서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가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너는 비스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아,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이제 여호수아를 세우라는 겁니다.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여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거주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바산왕 옥을 이제 물리치고 나서 그 지역을 이제 그 므낫세 지파에게 나누어 주고 또 갓 지파, 루벤 지파에게 나누어 준 거에 대해서 회상하면서 설교를 설명을 하고, 모세가요, 하나님이 이제 건너가서도 어 내가 너희들과 너희들을 위해서 싸우겠다, 에? 이렇게 하시니까 모세가요, 이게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이십이 절에 우리 이거 붙잡읍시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야기 듣고요, 하나님 나도 좀 건너가게 해주세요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한테 더 간청하지 말아라. 아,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를 힘을 실어주고 여호수아를 세워라, 그렇게 하시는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신명기를 시작하면서 벌써 삼 장에서 모세는요, 나는 못 건너간다. 하나님이 나는 다시 그거에 대해 기도하지 말라 그랬다. 나는 이제 죽을 건데 여기서 죽을 건데 너희는 건너갈 거다. 그러면서 모세가요, 죽기 전에 너희들이 건너가거든 이렇게 해라 하는 것이 이제 두 번째 설교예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설교도 앞으로 미래에 너희들이 이렇게 해라 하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제 모세가 인생을 다 살고 이제는 건너가지 못하고 그걸 성취하지 못하고 어, 죽, 죽으면서 후손들에게 얼마나 애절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죽는 사람의 말은요 진실입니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거짓말 했다가도요 바로 해놓고 가, 에, 죽, 죽는 겁니다. 선한 사람의 모습은. 에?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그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간절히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어서 이제 사 장에 모세의 간절함 지켜라. 그래서 너희들이 너희들이 가거든 지켜라. 이런 이야기들을 마무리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 장에서 뵙겠습니다.